아, 이제 많이 덥습니다. 아이고, 그래도 지금 오전 이제 12시 다 돼가는데 올라가면은 아마 푸바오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기다렸다가 오후에 1시 반 에서 2시 사이에 나오는데 그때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푸바오 들어갔는지 확실히 지금은 이제 푸바오 줄 없습니다. 아마 들어간 듯 싶습니다. 역시나 들어갔네요. 없습니다. <laughs> 저는 줄 기다렸다가 오후에 보겠습니다. 지금 1시 10분인데 벌써 이제 대기하는 사람들 많아졌습니다.
어, 먼저 가세요. 먼저 가세요. 빨리 가세요. 먼저 가세요.
응?
在哪里？
푸바오几岁了？2岁。这么大，那个。
可惜了，我估计是看不上。
푸바오.
푸바오.
来来来。回家了。回家了，回家了。来来
저기 물 저게 뭐야? 这是要拿东西诱它。
죽순이 없으니까 그냥 들어가네요. 좀 더워서 좀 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
这个草活活怎么不出来呀？
허도 들어가서 지금 안 나오고 있네요.
这个有嘞，这个。
쉬샹이 죽순을 안 줬으니까 죽순을 계속 찾다가 그냥 덥고 그러니까는 푸바오가 내실로 들어갔습니다. 아이고 참, 그 죽순 뭐라고 그걸 안 줘가지고. <laughs> 어떤 제가 봤을 때는 쉬샹이 저러면은 죽순을 다시 바구니나 동굴 그 속에다가 많이 놓거든요. 그러면은 조만간에 다시 내려와서 먹을 것 같아요. 저는 그럼 다시 한번 줄 서가지고 오후에 푸바오 먹방 다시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굉장히 덥긴 더운데 보시다시피 이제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그늘에 있으면 좀 시원한 편이에요. 예, 그럼 이따가 다시 뵙겠습니다.